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이십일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 임시운전증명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임시운전증명서는 일반 면허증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그 임시운전증명서 유효기간 내에 적법하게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임시운전증명서의 유효기간은 원칙적으로 사십 일입니다. 이 사십 일인데 이러한 그 원칙적 유효기간 사십 일에 대한 임시운전증명서를 아, 교부를 받아야 되는 대상이 되는 경우에 이거를 의무적으로 일단은 교부받아야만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질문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연장할 수가 있는지, 사십 일인데 이거를 더 연장할 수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시운전증명서는 그 유효기간 동안에 적법하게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시운전증명서는 어, 이 면허 정지가 되거나 면허 취소가 될 대상에 대해서 그 전에 임시적으로 적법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교부를 해주는 것이 바로 임시운전증명서입니다. 그런데 면허 정지, 면허 정지는 면허 취소의 경우와는 다르게 경찰서장한테 그 권한이 위임돼 있어서 경찰서장이 바로 그 정지권자이죠. 정당한 권한이 있는 그 면허정지 처분을 할 수 있는 정당히 권한이 있는 기관입니다. 그러면 이 면허정지 처분이 되어 대상이 되는 경우에는 어, 경찰서에서 일선 그 경찰서에서 이 조사를 이제 하면서 면허정지 처분이 대상이 됨을 안내하고 면허정지 처분을 실제 경찰서장이 집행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경찰서에 가서 아무런 말이 없고, 그렇다면 경찰에서는 어 바로 오늘부터 운전 뭐 정지다, 오늘부터 운전 못한다 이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임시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임시운전 증명서를 교부를 해줍니다. 오늘부터 원칙적으로 사십 일 동안인 거죠. 오늘부터 이제 사십 일 동안 이제 그 적법하게 운전할 수 있는 임시운전 증명서를 교부를 해주고, 그 임시운전 증명서 유효기간 사십 일이 끝나는 날의 다음 날인 사십일 일째, 이 끝나는 날의 다음 날인 사십일 일째부터 정지가 되는 겁니다. 뭐 사십 일 정지, 음주운전으로 걸렸다, 백 일 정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임시운전 증명서 유효기간이 끝나는 날의 다음 날인, 그러니까 사십일 일째부터 이렇게 면허 정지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운전자가, 아, 나는 면허 정지 사십 일 필요 없고, 어, 뭐 오늘부터 필요 없으니까 오늘부터 바로 면허 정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백 일 지나서 바로 다시 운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러면 이 면허정지 처분에 대한 정당한 권한이 경찰서장한테 있기 때문에 그 경찰서에서는 바로 오늘부터 면허정지 이렇게 집행을 해줍니다. 집행을 하고 임시운전증명서를 교부하지 않는 거죠. 왜냐, 운전할 필요 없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오늘 경찰서에 갔다면 오늘부터 면허정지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면허정지의 경우에는 임시운전증명서를 교부받지 아니하고 바로 면허정지 처분이 집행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원칙적으로 사십 일인데 내가 이십 일 정도만 필요하니까, 이십 일 정도만 필요하니까, 이십 일 정도만 필요하니까 이십 일 유효기간에 어, 임시운전증명서를 교부해달라 그러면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그냥 계속 운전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임시운전증명서를 이제 교부받으니까요. 운전하고 이십 일이 끝나는 날이 다음 날인 이십일 일째부터 이제 면허 정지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음주운전이다 그러면 백 일 정지가 이렇게. 그래서 면허 정지 경우에는 그 면허 정지 처분에 대한 정당한 권한이 경찰서장에 있기 때문에 임시운전증명서를 반드시 교부받지, 교-, 반드시 교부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다. 교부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교부받지 않아도 된다. 근데 취소는 다릅니다. 취소는 경찰서장한테 권한이 없고요. 어, 그렇다고 검사나 판사한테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각 시도 경찰청장한테 있습니다. 각 시도 경찰청장한테. 그러니까 서울 관악경찰서장이 서장이 거기서 이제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권한이 겨-, 관악경찰서장한테 없다 보니까, 예, 제주특별자치도 동부, 어, 경찰서장한테 권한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서울특별시 경찰청장한테, 제주특별자치도 경찰청장한테 이 사건을 보내면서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취소를 대상이 됐기 때문에 취소를 해달라고, 어, 그 사건을 보냅니다. 이제 그 의뢰를 사건 이 취소를 해달라고 이제 상시를 합니다. 예, 의뢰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그 정당한 권한이 누구한테 있냐면 각 시도에 있는 경찰청장한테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특별시 경찰청장, 뭐 강원, 경, 강원도 경찰청장, 어, 제주특별자치도 경찰청장, 이런 그 시도 경찰청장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경찰청장이 이제 취소를, 어, 취소를 결정을 하고, 운전면허 취소 처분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당사자한테 보내주는 이런 행정적인, 행정적인 기간이 있다 보니까, 행정적인 기간이 있다 보니까 원칙적으로 임시운전증명서 유효기간 사십 일 이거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반드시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적법하게 면허 취소 처분을 하기 위해서는 경찰서에서 그 시도 경찰청장한테 사건을 보내서, 어, 취소 처분 결정이라고 하는 필요한 행정 절차를 거쳐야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절차를 거치는데 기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임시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임시운전증명서가 필요하고, 다만, 다만 운전자가 사십 일 말고 이십 일 정도는 해줄 수 있냐 하면은 이십 일은 합니다. 이십 일을 합니다. 근데 아예 안 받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 왜냐? 행정 절차를 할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면허 정지와 면허 취소가 다릅니다. 그리고 면허 정지와 면허 취소와는 다르게 특히 면허 정지의 경우에 또 면허 취소의 경우에도 이 원래 그 임시운전증명서 유효기간이 사십 일인데 취소도 사십 일인데 뭐 이걸 아예 안 받, 안, 안 받는다거나 또는 이제 정지 취소, 아, 임시운전증명서 유효기간을 뭐 이십 일로 이 단축돼서 교부를 받거나 이렇게 빨리 희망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이 사십 일인데, 아, 사십 일 동안 운전을 못하면 내가, 어, 한 오십 일째쯤에 중대한 약속, 이 거래 내지는 이런 것이 있어가지고 이걸 좀 더 연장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규정은 이십 일 동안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경찰서장이 이제 이유가 있다고, 부득이한 이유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연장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실무적으로는 그 연장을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연장은 이십 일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이십 일이 이 부득이하다고 연장이 인정이 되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는 경찰서장이 판단했을 때, 예, 그래서 대부분은 인정이 되지 않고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은 경찰서에 문의해서 이십 일 연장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예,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다 이거죠. 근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이러한 그 입증할 만한 자료를, 예, 챙겨서, 어, 이거를 연장 요청을 해서, 어, 거기서 이제 경찰서장한테 그 재량 판단이거든요. 연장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됩니다. 근데 그, 어, 부득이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이제 연장을 해줄 수 있, 있기 때문에, 어, 연장 신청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임시운전 증명서에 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내용에 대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대댓글이나 별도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